무대 차량 두 대가 출발하겠습니다. 서울 시내가 다 막혔습니다. 도로가. 지독합니다. 이 좌파는 까딱도 안 하고 있는데 아마 내부로서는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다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응원하시고 함께 하셔야 됩니다. 자, 들어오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신청이 애국입니다. 애국, 애국. 아마 이 좌파 정권은 속이 타고 있습니다. 속이 다 문드러지고 이 일을 어찌하면 좋을까 하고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다 저는 이래 봅니다. 아무리 좌파가 그래도 우파 시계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막 퍼나르셔야 돼요. 퍼나르시고 이걸 보고 놓으시라 그래요.
이 유튜브 영상만큼 동참을 할 수 있는 그 툴이 없습니다. 이 광경을 보시면 다음 또 토요일 날 이 보신 분들은 또 기다려지고 그날도 보시고 한 10번만 이 영상 보면 아마 스스로 태극기를 들고 서울역으로 나오시게 됩니다. 그 역할을 하셔야 돼요. 자, 저쪽에 남대문 쪽에서 이제 남대문 쪽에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죠? 남대문 보이시죠? 내 꿈의 고향을 보누 있고 누구스며 향이 새도록. 태극기 좀 조금만요.
서울로 체육문체위원회 영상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서울로 자료 제작하여 서울로 고가가 광장에서 금지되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자, 이진이 출발했습니다.
만발
이진이 출발했습니다.
1시간에 깃발 등을 원활히 설치하는 등은 할 수 없습니다. 서울로는 16대 CCTV가 설치, 작동되어 영상 녹화 진행을 안내드립니다. 서울로를 찾아주신 많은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2대, 5대, 7대네. 오늘 우리 공화당 버스가 7대가 지금
광장에서
어마어마합니다. 장관입니다. 장관. 우리 공화당 버스가
마리화나 소나 뇌물을 확인해 1시 말기 깃발 등을 난간에 설치하는
이런 정당 보셨습니까?
서울로는 46-15km 설치 이것은 효과적으로 안내드립니다. 서울로는 찾아주신.